차라리.
어, 자이언님 왼쪽. 이거 왼쪽에서 쏜다.
아, 우리 저것도 핵인데? 사십 방향.
와, 실화셔.
갈라이페.
아, 핵 너무 많잖아.
그 분화구 쪽에 두 명 내리네요.
음, 음.
음, 저는 차 구했어요.
변태요, 변태.
너무 쉽게 보내잖어 물결표 오.
<laughs> 그럼 어떻게 가야 되는 건데. 국방의 의무인데. 보내드려야지. 앞에 계신 분처럼. 보내드립니다! 잘 가라!
화장실 가고 싶다.
다들 땡길 수 있어요?
저는 차 구했어요.
주님 내려오실래요? 아니면 그냥 가실래요?
오케이.
어떻게, 어떻게 하실래요?
차 찾아보고 있는데 발견.
주님 내려오신다고요?
음.
오케이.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아, 오랜만이에요.
아, 뭐야 이거.
<laughs> 웨딩 피치가 조트라님 천오백만 원 고맙습니다.
아, 제발.
더 짜증나는 건 생일 이틀 전에 감.
그렇지.
아이고, 타이밍 좀 봐. 생일 이틀 전에 군대를 가요? 천원 고맙습니다. 힘내요.
야, 이거 치마 입고 벗기 이 자세 에바?
왜요, 좋은데?
뭐?
<laughs>
개스파?
무슨 자세길래.
아, 여기 공, 공장 쪽 터실래요? 여기 좋아하시잖아요. 여기요. 깊숙이 들어가겠습니다.
저 이쪽 방향으로 갈게요.
어.
끝자락.
오케이. 저는 더 끝자락 저기까지 들어갈게요.
와, 공장에 떨어질 뻔했다.
아, 깜짝아.
깊숙한 데를 좋아하나 봐.
네. 다이스키.
다이스키까지?
<laughs>
어,
<laughs> 너 이리 와봐. 하고 싶은 거
네?
어딨어?
디코 끊겨서 <laughs> 뭐라, 어, 애, 애매한 타이밍에 말이 끊겼는데요? 뭐, 뭐라고요?
이리 와보라고. 하고 싶은 거 생겼다고.
길에서 음식을 주우면 푸드득 푹 지읒 시옷.
너, 너무 먼데요? 파밍 시간이 다 날아갈 것 같은데요? 그, 그래도 가요?
거기 있어? 아니 아니 있어?
아이고.
아니 내가 왜 이상해요? 디코가 이상한걸! 이 변태들.
흠.
딩. 마우스야 왜 그래?
와, 나만 지금 현이 엄청 기계음이었어?
아니, 나도.
저도 그랬어요.
누구냐? 현이를 데려와라.
플랫 가방?
<laughs> 잠깐, 잠깐만. 아, 됐다. 이, 이제, 이제 제가 잘 들리나요?
어허?
네, 아, 갑자기 컴퓨터가 또, 그, 안 달라 그래가지고, 좀 달래주고 왔어요.
어, <laughs> 잘 좀, 잘 좀 달래줘.
네, 네, 납치당할 뻔했어요. 방금. 아, 큰일 날 뻔했네.
영년 새끼들 싹 다 쳐버리기 전에 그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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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자이 언니한테 벌 받는다면 그거 좋은 거 아닌가?
유쿠니와 민나노모 요.
뭐?
<laughs> 아닌가?
천 원 고맙습니다. 천만 원.
서.
네?
아, 군용 좋길래.
<laughs>
와, 간만에 보는 엠포다.
내가 차를 어디다 대놨더라.
군조 벗기고 쏘란.
<laughs>
와, 이번 판도 배울 없네.
전 있지요. 처음으로 파밍 꽤 잘 됐음. 근데 대탄이 없어요.
내가 차를 가져야 되는구나.
그 위쪽은 다 털렸어요, 주인님. <clears throat> 제가 털었어. 오는 길에.
이쪽 라인은 많이 안 털려 있을 거예요. 제가 파밍 좀 늦어가지고.
에바장.
응? <laughs>
네. 노예가 사줬습니다. 부럽?
갑시다.
전 먼저
에이알이 없는데.
야, 너무 가난하다.
들어갈게요.
와, 가난해.
가기 전에 여기, 여기까지만 털고 갈까요? 오른쪽에도
뭐야, 집 털다 나왔는데. 제가 더럽혔다고요? 애초에 어그로에 끌리는 게 잘못이죠. 나는 실프한테만 하고 있는.
차 어디다 댔지? 기억이 안 나네. 기억력 쩐다. 여기 있네.
오탄 많으신 분 좀만 기부해 주십시오.
왜 가난함.
칠 탄도 좀 챙겨주세요. 저 에이케이인데 총알이 없어.
나 오 탄 사십에 백칠십, 칠 탄 삼십에 백이십. 투 에이아이.
일단 저도 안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아, 없다.
음, 갑시다, 주인님. 자기장 다 왔어요.
가, 가자.
오탄 삼십에 삼십 있어요. 키트는 일삼일 있고요. 으차.
<laughs>
여기 다 타긴 했는데 나오는 게 없네.
음, 정산합시다.
아, 끌 것 좀 다 껐다. 또 튕길까?
저는 약 일일이 있고요.
일일이?
에이알 파츠 위에 끼우는 거밖에 없고요.
나 삼일영.
일삼일.
혹시 모르니까
사일영. 자이 언니 진통제 하나 받.
음, 그리고 칠 탄이 삼십에 삼십밖에 없고요.
이렇게 난 챙겨, 아, 이렇게 챙겨야지. 칠 탄? 그럼 여기다가 육십 발.
오케이. 각자 모자란 것만 말해보세요. 그게, 그게 더 힘...
나, 나 투투투.
음.
일이일.
음.
삼일일.
음... 투투투가 삼일일한테 드링크 하나.
여기.
그리고 총알, 총알 너무 없는 분? 없어요? 오케이, 갑시다.
나 뒤에 탈래.
저 위에 능선에 있다.
차도 오른쪽에.
이백구십. 이백구십 돌산에 있어요.
이런 말 하면 꼭 차를 맞춰. 천천히 가세요. 뚜뚜뚜 뚜뚜뚜뚜. 아, 배고파. 아.
염을 먹어.
근데 우리 배율 있는 사람 없지 않나?
미.
저 사백.
사.
혹시 도트 같은 거 남는 사람 없구나.
홀로 줄까?
어, 홀로라고. 남는 거면.
어, 오케이.
어, 차 꼈다. 이거 앞에서 좀 박아주세요. 우린 내려 갑시다. 피다니까.
아, 잠깐만. 저 집, 집가에 사람 있어. 어, 어,
아, 뭐야?
어!
어.
저, 저기요.
<laughs>
굉장히 스트레스 받네요.
아니.
저기 뛰어온다, 뛰어온다. 저기 있어요, 이제.
오케이.
뭐야, 에임이 핵인데?
백방향에 있어.
핵이야, 핵이야.
어 너무 시게 쏘는데? 아 자이언니가 눌렀
장전, 장전 때 써야지.
하나 오른쪽으로 돈다.
오른쪽.
예 백십 방향 나무.
어, 쟤, 쟤다, 쟤, 쟤. 쟤 그거야, 견착이야.
어 와 시다 쉬어.
지금 맨 왼쪽에 있는 애가 핵이에요. 오른쪽에 있는 애는 핵 아니야. 나무 뒤로. 맨 왼쪽에 큰 바위 뒤에 있는 애가 핵이야. 음, 퇴로가 없네. 어, 큰 바위 위에. 쏠각 안 나오게 조심하시고.
유키드 머리 또 어디 갔어?
나 머리 또 날아갔어. 뭐였지?
이거 이거라도 쓰고 싸워. 이거, 이거. 쓰고 싸워, 쓰고.
아, 너, 너, 너. 안 끼고 사는 게 나아, 차라리.
어 자이언니 왼쪽. 이거 왼쪽에서 쏜다.
아, 우리 저것도 핵인데? <laughs> 사십 방향.
아, 갈라이페.
와 쉬다 쉬어.
아, 핵 너무 많잖아.
아이고. 삼뚝인데 그냥 죽어버렸잖아.
나 누구 살리고 있는지.
아.
<laughs> 그거 위쪽으로 가면 바로 죽어요.
왼쪽 각 넓힌다.
<laughs>
왼쪽에 뛰는 애도 핵이거든요.
먹었어.
네
이제 쏠,
와, 뛴다, 뛴다.
왼쪽 위 다 핵이에요 지금.
쏠 꼭, 어? 핵이 핵 쏜다.
핵끼리 싸운다.
왼쪽, 왼쪽.
지금 스크스는 몸샷 핵이야.
지금 오른쪽.
아, <laughs> 몇 번 기절. 한 명만 살려.
<laughs>
아, 이거 에바잖아. 어떡해.
오빠 다시 살려줘. 아니다. 하고 있나?
아, 살리고 있어, 살리고 있어.
와 이거 좀 에반데 진짜.
거리가 멀어서 이거 수류탄으로도 못 잡고.
쟤 오른쪽 온다.
음.
오른쪽 벌린다. 벌린.
이거 오른쪽으로 올라가다 조심하세요. 저 여기 올라가다 죽었거든요.
어, 이쪽으로 달리셈. 여기 능선 뒤까지만 가면 살아. 아, 타이밍 좋아요. 여기 바로 밑에, 어,
일단 핵 한 명 죽어서 죽어서
에스이 방향 바로 밑에 하나, 두 명.
와, 배율 못 먹었다.
어 둘, 둘, 둘.
우리 쪽 보고 있다.
쟤 이에스피야.
핵이라서 우리 보여, 우리 보여. <laughs> 안전지대 쪽으로 달려야 됨.
아, 근데 이거, 이거, 이거 앞에, 앞에 창고도 이거 있었어, 아까.
음, 이쪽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안 쏠 각으로.
조심.
최대한. 여기서 누우면 이제 못 살려. 에바야. 답은 하나야.
이거 쟤네가 나올 수밖에 없는 위치를 우리가 먼저 가서 엄폐물 끼고 수류탄으로 잡아야 됨.
나 일단 수류탄 세 개.
음. 저 한 개.
나 두 개, 내가 두 개 줄게.
오케이.
끝나고 신고해야지.
요 앞에 능선 먹자. 근데 가, 가다가 쏠 수도 있어. 우리 위치 보고 있으니까. 우리 무조건
쟤네 우리 우리 거 차 우리 거 차 타고 다 오지 않을까?
형님 한 번 더 클립 따조 핵 잡는 실프로.
그렇게 똑똑하지 않.
실프 배율 있어?
삽에 있어요, 하나. 오른쪽 저기 백육십. 앞에 능선까지 땡겨. 능선 잡혔다. 아, 제가 여기 있어 볼게요. 뛰어나온다?
오빠 약, 뭐, 약 있어?
괜찮, 괜찮.
한 명 능선 아래 붙었어요.
야? 뭐야? 아 젠장.
뭐야?
한 명은 폐차 뒤.
어, 제가 핵이에요, 지금.
어, 연막이야.
아!
핵 잡았어, 핵 잡았어.
핵 다운. 근데 이거 자이언이 네 번째 기절이에요. 자이언니부터.
아,
아이고, 너무 시게 죽는다.
아, 핵 짜증나.
뭐야?
카섭 갈래요? 아, 뭐야.
어. <laughs>
<laughs> 맛있어요?
맛이, 맛있다.
아래 시체 있어, 내 거.
오케이.
사왔어? 가도, 나는 가도 상관없어.
음.
서 아이디
사야 됨.
나, 나 다운받아야 돼.
아, 못하겠네.
그거 얼마예요, 카서브?
똑같아요.
똑같아.
똑같아요? 카카오 서버 배틀그라운드.
근데 그거 팀 켜진 상태로는 다운 못 받아.
아, 진짜요? 아, 그 사기만 해두려고요.
팀은
아, 이거 자기장 뭐라고.
어디서 사는 거지? 다음? 다음 게임?
어디서 잡았더라, 핵을?
카카오 배틀그라운드.
카카오 어, 카카오 배틀그라운드 치면 나옴.
저기 있네.
카카오 배틀그라운드.
어, 나 삼뚝이었을 텐데. 삼뚝 안 꼈지?
깨진 거 아니야?
터진 거 아니에요?
깨진 것 같아요. 깨진 거.
안 깨졌는데, 나 버렸는데.
안 깨졌을 거야. 안 깨졌을 거야. 밑에 버렸어.
음.
아, 근데 이미 늦었어.
아, 밑에 버려서 못 봤나 보다. 바닥에 있어가지고.
밑에 약들 다 버려놨는데, 총알이랑.
어쩐지. <laughs>
아무도 없더라. <laughs> 아 이거 도로 건너야 하네. 그 상점 들어가면은 됨. 그거 계정 이메일 하지마. 그냥 카카오 계정으로 로그인하면 돼. 카카오톡.
음, 음. 이메일로 치고 들어.
엥? 핸드폰.
저기 나무 옆에 하나 있네.
이게 저레이팅 때는 거의 없는데 고레이팅 때는 핵쟁이가 많아서 그런 것도. 아, 이게 아니고. 엥?
일 분 삼십 초? 아, 오, 자도 핵이야?
오, 씨.
아, 나 진짜 미치겠네.
미쳤네.
에이, 핵 만나기 싫어서 아시아로 왔더니 아시아도 있어.
저 밑에 있구나. 너 없는 지금도
와.
<laughs>
눈부시게 눈부시게 웃는 사람들, 나의 헤어짐을
아, 맞다.
자기장 온다. 자기장, 자기장, 자.
알고 있어.
너무 아파.
돌아가, 돌아서 내려가야 돼.
그러네. 이거 퍽퍽 하나? 아니구나.
아, 다행이다. 가까, 가까워서 다행이다.
어?
아, 이게 원래 반대쪽 잡혀서 퍽퍽인데 가까워서 퍽퍽이 아니야.
음. 음. 삼에서 빨면 되구나. 아니야, 아니야. H.
보조무기 못 챙기고 왔어. 까빠랑.
그죠. 이거 사전 예약했 했을 때 뭐 있어요?
카카오 티셔츠.
옷, 옷 같은 거?
아, 옷 필요 없.
카카오 티 주는데 나는 내가 카카오를 하- 할 거라 생각 못하고 카카오 티 그거 받은 거 없애버림.
어, 보정기 모리.
아, 별의별 걸 다 하네. 실명인증부터 로그인까지 너무 오래 걸린.
이제이.
이해했습니다.
근데 쟤네 내려오는 거를 반, 지가 앞에 있는 애들이 잡아줄 것 같은데.
음.
음,
쟤한테 시선이 끌리겠지?
응, 앞에 능선에 있다.
음.
나이스.
나이스. 잘해.
나이스.
지지?
아우,
와!
이, 이걸
지지.
예.
일 등을 해버리네.
이걸 이렇게 이겨?